아르브뤼코리아는 2019년 발달장애 작가들의 어머니들에 의해서 생긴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아는 지인께서 그 메릴린 소피의 견학을 다녀오셔서 문화교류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2020년에 저희 작가들의 그림을 그쪽에 소개를 하게 되었어요. 미국 샌디에고 메릴린소피 갤러리 및 또 다른 갤러리에서 전시를 3번 정도 하고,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 초청으로 메릴린소피 갤러리 작가들이 15명이 참여해서 전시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저희 작가들이 한국에나 또 외국에서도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작가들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고요. 한국에서 물론 전시도 활발하게 해야 하겠지만 또 요즘에는 온라인도 많이 있고 해외에 보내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저희 그 작가들도 소개하고 싶고, 미국이나 영국 쪽도 지금 타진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발달장애 작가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아르브뤼코리아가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번에 전시하고 있는 작품은 미국의 발달장애 작가 15분의 작품인데요. 이분들은 미국에서 벌써 유명하신 분들인데 다 각자의 분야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근데 이번 작품들은 다 똑같이 판화 작품으로 구성이 돼 있고 주제도 같이 도고스라는 주제로 아주 귀여운 강아지와 고양이의 모습을 판화로 만든 작품들이 와 있습니다. 이번 전시가 지금 교류전이기 때문에 이 미국에 와서 온 작품뿐만 아니라 저희 한국에 있는 발달장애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아르브뤼코리아 소속 작가 4분, 그리고 초대 작가 2분인데요. 아르브뤼 코리아에서는 김기정 작가, 이다래 작가, 금채민 작가, 정도운 작가고 한부열 작가, 장현우 작가의 작품들이 섹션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온 작가들이 모두 다 개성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우리에게 알려진 분이 있는데 마크 림랜드라는 작가님이에요. 이분은 여러분이 혹시 아시는 영화일지 모르지만 레인맨이라는 영화에 더스틴 호프만이 연기했던 그 실제 인물인데요. 1980년대 부모님이 그림을 그리는 줄 몰랐대요. 근데 독수리를 그려온 것을 집에 가져왔는데 깜짝 놀라면서 아, 재능이 있구나 이걸 알게 되고 그때부터 작업을 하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인기가 지금 그 작품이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
저희가 이 전시장에서 이 전시를 하게 된 게 아마 가장 큰 에피소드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이 전시장은 한부열 작가 개인 전시장이고, 그리고 한부열 작가는 다들 아시다시피 발달장애 작가이잖아요. 그래서 발달장애 작가의 개인 전시장에서 또 미국에 있는 발달장애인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발달장애 작가가 함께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전시고 큰 아주 에피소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